당신을 위한 초고속 쇼핑 리뷰, 리뷰 비교 분석부터 최신 상품 순위까지 요약해드려요. 5위입니다. 무볼트 앵글선반 5단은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으로 조립이 쉽고 안정성이 뛰어나 다양한 공간에서 활용할 수 있어요. 저렴한 가격에 뛰어난 가성비를 자랑해 실용적입니다. 4위입니다. 견고하고 세련된 OYEAH 3단 수납 선반은 다목적실에 완벽하게 어울리며 설치도 간편하고 가성비가 뛰어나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수납 문제로 고민 중이라면 강력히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3단 SeekFun 주방 수납 선반은 깔끔한 디자인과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하며 공간 활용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용도로 사용 가능해 주방 정리에 제격입니다. 장기적인 투자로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SeekFun 위 다층 주방 선반은 깔끔한 디자인과 내구성으로 주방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4개의 바구니로 정리정할 수 있어 실용적이며 조립도 간편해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코믈리 원터치 다용도 접이식 간편 폴딩 철제 선반은 5단으로 다양한 공간에 최적화된 수납 솔루션입니다. 간편한 설치와 뛰어난 가성비로 누구나 쉽게 정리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